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크로아티아 대표팀과 브라질 대표팀 간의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첫 번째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크로아티아 대표팀과 브라질 대표팀은 각각 피파 랭킹 십이 위 그리고 일 위 자리에 위치한 다소 전력 차이를 가지고 있는 팀들로서 크로아티아 대표팀의 경우 모로코, 벨기에, 캐나다가 포함된 F조에서 일 승 이 무로 십육 강 진출, 일본과의 십육 강전에서도 승부차기 끝에 팔 강전에 진출하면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고 팔 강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백이십 분 승부를 펼치면서 다소 체력적인 소모를 수반한 상태로 팔 강까지 올라왔고, 브라질 대표팀의 경우 G조에서 카메룬 대표팀에게 로테이션을 돌려 패배하긴 했었지만 스위스와 세르비아를 잡고 이 승 일 패를 기록, 십육 강전 대한민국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는 전반전에만 네 골을 넣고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여유롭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객관적인 전력 플러스 체력적인 부분까지 감안하면 브라질 대표팀이 확실히 유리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브라질 대표팀의 치치 감독은 알리송 골키퍼, 에데르 밀리탕, 마르키뉴스, 티아고 실바, 다닐루, 카제미루, 루카스 파케타, 네이마르, 하피냐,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히샬리송까지 우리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전반전 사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어낸 그 멤버 그대로를 가지고 나오면서 크로아티아 대표팀을 상대했고, 크로아티아 대표팀은 캡틴 루카 모드리치 선수를 포함 이반 페리시치, 데안 로브렌, 안드레이 크라마리치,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요스코 그바르디올 등 역시 빅리그 빅클럽에서 활약하는 크로아티아 대표팀의 핵심 선수들을 죄다 출전시키면서 브라질 대표팀에게 맞섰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브라질 대표팀은 크로아티아 대표팀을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이라는 당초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크로아티아 대표팀의 강력한 압박에 의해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고, 중원 싸움에서는 코바치치, 브로조비치, 모드리치가 각각 경합 승률 칠십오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기록, 중원에서 볼 배급 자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브라질 대표팀이 자랑하는 강력한 공격진이 화력을 전혀 발휘해내지 못하는 정말 답답한 경기력 끝에 전반전을 소득 없이 영 대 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브라질 대표팀은 후반전에도 아주 약간 개선된 템포로 크로아티아를 공략하긴 했지만 번번이 리바코비치 골키퍼에게 막히면서 별다른 소득을 보지 못했고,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도 결국 안토니, 호드리구, 페드루 같은 공격수들을 대거 투입시키고도 득점에 실패하면서 영 대 영 무승부, 연장전으로 경기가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무위로 돌아가던 브라질 대표팀의 공격은 역시 브라질 대표팀의 십 번 네이마르 선수가 리바코비치 골키퍼까지 제껴버리는 환상적인 원맨쇼로 경기시간 백육 분이 되어서야 드디어 결실을 맺었고, 이제는 정말 브라질이 승리하는가 했지만 백십육 분 페트코비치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이 터지면서 크로아티아는 결국 승부차기로 승부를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브라질 대표팀은 첫 번째 키커 호드리구 선수가 정말 치명적인 실책을 범했고, 결국 우승 후보 브라질 대표팀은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배하면서 크로아티아 대표팀이 사 강에 진출하는 대이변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크로아티아 대표팀과 브라질 대표팀 간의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경기에 대한 전세계 축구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크로아티아가 브라질을 볼 소유권 측면에서 물리쳤다. 유라노비치는 오른쪽 측면에서 위협적인 존재였다.
크로아티아는 후반전에 우세를 점해야 하지만 브라질이 벤치에서도 많은 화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이 크로아티아 미드필드를 보는 것은 즐겁다. 그들은 지금까지 정말 잘 뛰고 있다. 브라질은 심지어 공을 지키기 위해 상당히 고전하고 있다. 크로아티아는 세계에서 가장 지루한 팀이다. 그들은 단지 승부차기에서 이기길 원한다. 나는 브라질의 경기력에 충격을 받았다. 완전 쓰레기야. 망할 브라질은 잠을 자고 있어. 그들이 일어나서 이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브라질은 전반전에 실망스러웠지만 크로아티아의 관점에서 이것은 인상적인 경기이고 그들이 원하는 유형의 경기다. 크로아티아 미드필더들은 브라질 미드필더들을 참교육시키고 있다. 이것이 모드리치 효과다. 크로아티아 골키퍼가 그들을 지키고 있다. 환상적인 세이브. 네이마르는 끔찍했고 결승골을 득점하는 것이 이 말도 안 되는 경기를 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것이다. 이 게임은 수비와 골키퍼가 마스터 클래스다. 브라질은 새로운 공격 방법을 찾고 크로아티아의 견고한 수비를 뚫어야 한다. 전반적인 경기력은 좋았지만 그들은 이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만들었음에도 리바코비치의 영웅적인 세이브에 의해 거부되었다. 네이마르는 앞으로 삼십 분 안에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 브라질은 크로아티아와의 승부차기를 피하고 싶을 수도 있다. 네이마르는 중요한 순간에 정말 큰 선수다. 네이마르일 수밖에 없었다. 정말 놀라운 골이다. 센세이셔널 등등 많은 전세계 축구 팬들이 브라질 대표팀이 보여준 매끄럽지 못한 경기력에 대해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크로아티아 대표팀이 보여준 놀라운 수비력에 대해서도 감탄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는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양팀의 수준 높은 클래스를 느낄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월드컵이 막바지로 갈수록 역시 재밌는 경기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